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이제 이월도 며칠 안 남았어요. 오늘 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이제 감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심을 준비를 해요. 어, 지금 이렇게 강화섬 감자가 나오기까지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 많이 해드렸어요. 어, 저는 감자씨를 대관령까지 가서 갖고 온다. 그래서 대관령 종무에 우리 사부에 되신 우리 전 사장님한테 갖고 와서 음, 이 감자를 재배하는데, 저는 두백감자를 심는다. 이제 수미 감자보다 좀 더 길은, 날은 길어도 경쟁력이 있어서 포실이 감자를 심는다는 말씀은 지난번에 드렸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 못 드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농가에서 감자를 한 박스를 사시든 두 박스를 사시든 간에 이제 심을 거를 갖고 오게 되면, 어, 면사무소에서 보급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보급종들은 이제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포장해서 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써 있냐면, 이 안에 열어보면 감자는 받으신 후 개봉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로 되는 공간에 약 아, 일주일 정도 되면 싹이 나서 그것을 요렇게 요렇게 잘라서 요렇게 심으십시오. 그리고 너무 고온에 보관하면 흑색 썩임병이 걸립니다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저만의 노하우였는데, 어, 그거를 제가 공개를 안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이거 이제 사온 거지 않습니까? 제가 다 심을 거예요. 근데 이 심을, 심을 거 중에서, 어, 지인이 부탁을 해서 반반, 여기 어딘가에는 그런 거가 있는데 반씩 이렇게 나눠서 하나는 기장군에 보내드리고요. 하나는 제가 어디가 그래서 반씩 해서 나눠드렸어요. 아, 의성군에다가 보내드렸네요. 그래서 십 킬로그램씩 보내드리고 나머지 결국 저희가 한 열여섯 개 정도는 심는 거죠. 근데 이렇게 박스를 개봉해 볼게요. 한번. 제가 이거 인위적으로 한 거 아니고 지금 칼, 칼로 막 잘랐는데, 이렇게 칼로 잘랐더니 한번 여기 보시면요, 이게 잘라보면 이렇게 습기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벌써 요렇게 조금씩 싹이 보이나요? 요렇게 싹 물고 있는 거, 더 큰 거, 요렇게 물고 있는 것들이 보이잖아요. 근데 받으신 다음에 그냥 닫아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닫아 놓으면 안 되고, 지금 여기도 안에 보면 안에가 축축하잖아요. 이렇게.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어떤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가 이렇게 축축하잖아요. 이게 골고루 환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받으시면, 받으시면, 어, 하시고, 저는 이렇게 해요. 지금 여기 이제 이거를 저희들은 그냥 뭐 김치 박스이기도 하고요. 우렁, 우렁이 박스인데, 저는 친환경 농업을 했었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논에다가 우렁이, 농약 안 주는, 제초제 안 쓰는 우렁이 농법을 했었기 때문에 예전에 이거를 저는 그냥 우렁이 상자라고 하는데, 우렁이를 여기다 이제 가득 사와서 논에다 뿌렸던 그 상자죠. 근데 얘를 회수해 가지 않고 그냥 농가에게 줘요. 그래서 저희가 쭉 보관하고 있던 거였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갖고 오면 얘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먼지 나니까. 근데 여러분들 카메라 상태에서는 먼지는 안 보이시죠? 이게 먼지 나요. 이렇게 지금 젖은 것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다른 거 비해서 이렇게 좀 하얀 곰팡이를 하고, 이거를 빨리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얘를 <clears throat> 이제 보급종이 됐든 아니면, 어, 종묘상에서 이거를 사오셨든 간에 얘를 다 이렇게 해 놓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환기를 시켜주는 거예요. 환기를. 저는 이거를 이렇게 다 나눌 거죠. 그런 다음에 얘를, 얘를 저 안에 창고에다가 넣어 놓을 거예요. 이 안에 뭐 있냐고요? 고구마 이제 씨 보관하고 있는 창고에다가 저는 한 이십 도 이 정도로 해서 보관할 건데, 이따가 이제 한번 제가 보관해 놓은 거 한번 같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끝에는 어떻게 쌓아놨나. 근데 이거를 다 골고루 이렇게 해놓, 얘는 지금 일로만 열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열이 여기는 마르고요, 이 가운데는 안 마르는 거잖아요. 언젠가는 마르겠죠. 그리고 여기로는 열이 들어가서 괜찮은데 이 가운데는 열이 덜 들어가니까 싹나는 정도가 다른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놔두면 열이 골고루 퍼질 수가 있잖아요. 얘를 뭐 땅에다 펼쳐놓으면 더 좋겠지만, 얘를 이렇게 놓으면 공기가 골고루 들어가서, 따뜻한 공기가 들어가서 골고루 싹이 나게 되는 거죠. 지금 여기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싹이 날 수 있는 기회를 골고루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나중에 산광최아를 할 때도 좋아요. 그러면 건드리지 않고 싹이 쭉 오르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근데 하면서 이제 나중에 산광채 할 때 보면 이렇게 썩은 것들 있잖아요. 썩은 것들을 나중에 절편 낼 때 그때 이제 얘들은 잘라내면 되고요. 지금 일부러 뭐 지금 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은 그냥 얘가 이렇게 젖은 것들이 없도록 골고루 다 마르고 골고루 싹이 날 수 있도록 우리가 따뜻한 공기를 한꺼번에 잘 넣어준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따뜻한 공간, 여기 한번 잠깐 들어가 보시면 <clears throat> 저 여기 고구마 보관하는 장소잖아요. 근데 이제 고구마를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팔레트를 이제 교환할 건데 여기다가 이제 다 쌓아 놓을 거예요. 쌓아 놓으면 지금 벌써 이제 고구마 씨 할 거가 이렇게 지금 싹이 올랐거든요. 근데 어, 이 일 날이 날이 아주 춥대요. 강화는 영하 구 도 이렇게까지 내려간다 그래서 어, 그때 이후 지난 다음에 할 거죠. 이렇게 지금 싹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온도가 몇 도냐면 이십 도 보이시죠? 이십 도까지 온도를 올려서, 근데 너무 고온으로 올리면, 어, 고구마든 감자든 간에 너무 겉에가 말라요. 그러면 일부러 습도 조절을 또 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 상태에서 이 씨고구마들 이거 조금 있으면 다 싹들을 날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싹들을 하고 여기서 싹들을 할 건데, 얘를 이제 만져보면, 어, 따뜻한 정도, 뭐 이십 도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예, 넣어놓고 선풍기를 틀면 아까 보신 그 감자 박스 있잖아요. 감자 박스에 열이 골고루 들어가서 싹이 골고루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팔레트에다 쭉 싸놓는 작업까지 오늘 해놓을 겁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 혹시 감자 농사를 지실 때, 어, 그냥 이렇게 박스를 사신 경우 그냥 따뜻한 곳에 놓으시면 안 된다. 그러면 가운데는 싹이 안 나고 이 따뜻한 공기가 들어가는 데만 싹이 날 수 있으니까
집에서 어떻게 집에서?
집에서 그렇게 하는 거죠. 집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감자를 사왔잖아요. 사, 사왔으니까 첫 번째 방법은 일단은 일단 여셔야 된다. 박스를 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일은 가능하면 얘를 소분하는 게 좋아요. 근데 너무 싹이 많이 난 거를 만지작 만지작 하면은 그 싹 자체가, 그러니까 사왔을 때는요 이렇게 싹이 없어요. 사오자마자는 싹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오자마자
박스만 열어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박스 열고요, 이 얘를 반씩 나누세요. 나눠서 가장 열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방에다 들여놔?
어, 제일 좋은 거는 아파트에 사시지 않고 일반 주택에 사시는 경우는요, 구매하셔서 일주일에서 열을 남겨놓고 얘를 아름모가 아니고요, 그냥 방에 어느 한 구석에 좀 따뜻한 공기 한, 어, 이십, 우리가 보통 거실, 아니, 실내 온도가 이십사 도, 이십오 도 정도 하거든요. 그렇게 그냥 보관하시고 열어놓으시되 겉에가 너무 마르잖아요. 얘를 하나, 하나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샀다 그러면 반반씩 나눕니다. 반반씩 나눠서, 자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테이프를 이렇게 돌려요. 그러면 요 위에다가 신문지 하나만 덮어 놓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신문지 왜 덮어요? 습기 너무 날라가지 말라고. 더 좋은 거는 이불 같은 거 짧은 거 이렇게, 아, 부직포 같은 거 살짝 덮어놓으면 좋은데 그건 또 귀찮잖아요. 옛날에는 아름 먹여놓고 이불 덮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골고루 안 나요. 아, 겉에만 나고 얘가 숨을 너무 못 쉬고 또 그때 열어놓잖아요. 그러면 감자가 너무 말라요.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해놓고 일주일 정도니까 그냥 먼지 안 나게끔 요렇게 신문지 같은 거 요렇게 요렇게 정도 해놓는데, 여기 공간 두는 이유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여기 공기층 형성돼서 골고루 얘가 여기서도 그나마 얘가 살아 있으니까 숨 쉬라고 그렇게 해놓는 거라 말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이제 고구마, 감자 이런 심는 계절들이 왔어요. 이제 오월 달이면 고구마 심고요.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순 되면 감자 심습니다. 강화농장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백을 심기 때문에 조금 일찍 심어서 다른 분들하고 비슷할 때 캐죠. 일단 어떻게 됐든 이제 감는, 감자 밭 준비하시면서 씨 사셨으면 이제 이거 준비하셔라 라는 말씀. 또 준비는 이렇게 한다. 또 강화농장은 이렇게 공기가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방법으로 하더라 라는 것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이런 박스 있잖아요. 지금 여기, 어, 저희 여기 노란 박스나 이렇게 이걸 콘티 박스라고 하는데요. 저런 박스가 집에 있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이거가 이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얘가 지금 이십 킬로그램짜리거든요. 지금 노란 박스들이, 노란 박스, 파란 박스가 이십 킬로그램짜리고 얘는 십 킬로그램 조금 더 들어가는 박스예요. 지금 아까 제가 쏟았던 박스는. 그러니까 저런 박스가 집에 한두 개 있으시면 저런 박스에다 옮겨 담으시면 최고 좋습니다. 그러면 더 열이 골고루 잘 들어가죠. 이해되셨죠? 네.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 강화농장에서 강화 섬감자를 생산하기까지 첫 과정, 이제 감자씨 구매하고 싹내는 일련의 과정을 여러분한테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어, 빨리빨리 답 드려서 여러분들 궁금증 해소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 강화농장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